오늘 말씀 제목은 향기와 나팔 같은 기도입니다. 성경 구절은 두 개입니다. 시편 십사 편, 백십 편, 백사십일 편 이 절, 민수기 십 장 구 절, 우리 두 절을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아멘. 첫 번째 나눠보아야 될 내용은 향기와 같은 기도. 향기도 올라가고 나팔도 소리가 올라가거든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첫 번째는 향기와 같은 기도입니다. 연기가 땅으로 내려가지는 않죠. 하늘로 올라가죠. 전에 광명역에서 화재가 날 때 고속도로를 달려가는데 연기가 쭉 올라가는 거 있죠. 이건 당연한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 좀 전에 읽었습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분향, 향기는 제사, 번제 때 나는 연기를 말합니다. 이 번제 드리는 사람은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 앞에서 제사 드리는 사람은 안수를 합니다. 나의 모든 문제를 옮기는 안수를 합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보는 앞에서 목에다 칼을 꽂고 피를 그 제사장이 받아내죠. 그래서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립니다. 그리고 제사, 제사 지내는 사람은 그 제물의 가죽을 벗겨서 제사장의 목으로, 몫으로 줍니다. 그리고 고기에 각을 뜹니다. 머리를 자르고 각 부위별로 잘 정리해서 잘라서 제사장에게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제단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제물을 올립니다. 음식물이 들어간 그 더러운 부위 있잖아요. 내장과 정강이는 물로 씻어서 태우고 모든 번제물을 태웁니다. 희생 제물의 죽음과 피, 태워지는 연기가 기도거든요. 그 하나님이 향기로운 냄새를 맡으셨다. 왜 향기롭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피의 공로로 그 제물의 태워짐으로 올라가는 연기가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고 기도거든요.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정말 십자가 앞에 설 때 어떤 무게의 짐도 다 대굴대굴 굴러서 다 떨어져 나갑니다. 천로역정에 보면 엄청난 무게의 짐인데 십자가를 바라보니까 대굴대굴 굴러서 떨어져 나갑니다. 그리고 가슴에 갑옷이, 머리에 투구, 방패와 성령의 검을 주죠. 그 십자가 앞에서 짐이 떨어진 주인공이 걸어가는 앞길에 이블론이라는 악마가 나타나도 결국에는 패배하게 되고 천국을 향해서 주인공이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믿는다는 게 뭡니까? 조금 쉽게 예를 들면 우리가 어디론가에 택배를 보냈으면 믿어야 됩니다. 갔냐 안 갔냐, 그거 정신병이죠. 분명히 내가 택배사에 맡겼고 그 영수증을 가지고 있으면 갔다라고 믿어야 되는 것이죠. 십자가를 믿는 게 뭡니까? 십자가 앞에 모든 짐이 옮겨진 겁니다. 나에게 해당되는 모든 문제와 죄는 십자가로 옮겨진 겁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놀라운 하늘의 복이 주어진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를 해결하고 사단을 해결하고 모든 사망 권세를 정복한 것을 믿는 겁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여기로 옮겨서 교회에 왔는데 내가 집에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다. 그럼 망상이거든요. 확실히 여기 온 것을 믿어야 되고 모든 문제가 십자가로 끝났구나. 그걸 믿는 겁니다. 그 믿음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다 이룬 것입니다. 십자가로 완전한 즐거운 교환을 이루시도록 구원을 완성하셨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올려지는 기도가 향기롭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 기도는 별것 아니야. 내 기도는 왜 이럴까? 기도를 비교하지 마시고 그 번제, 희생제물의 죽음과 피 태워지는 연기, 예수님의 죽음, 그 공로, 그 이름을 의지해서 드리는 여러분의 기도는 향기롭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누추한 나의 기도를 들으실까? 그게 틀린 거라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한 기도는 향기롭습니다. 하나님이 맡으십니다. 그 기도가 올라간다니까요. 언제 올까 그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기도가 향기롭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 두 번째는 나팔 같은 기도입니다. 민수기 십 장 구 절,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소리의 크기 강도를 나타내는 용어가 데시벨이라는 용어가 있거든요. 데시벨. 사격장에서 울리는 총소리의 데시벨이 백십오, 백십오 데시벨. 그것도 꽤 높은 편입니다. 예전에 남아공 월드컵 때 막 불어대는 부부젤라 있잖아요.
시끄러운 소리를 만들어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 부부젤라가 백이십칠 데시벨입니다. 그 위에는 없어요. 수치가 없다니까요. 음향 장비 만질 때 백이십칠이 최고입니다. 백이십칠 소리는 사실은 소리가 아니죠. 고막 터질 수도 있습니다. 파열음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은나팔 소리는 그거보다 더 컸습니다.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이백팔십만 명이 움직이고 공격하고 다 신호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기도가 은나팔로 비유되고 있습니다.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이 비슷한 표현을 썼는데, 기도라는 것은 밑에서 줄을 당겨서 하나님의 귓전에 종을 딸랑딸랑 울리는 것이다. 그거는 더 더 더 큰 소리죠. 귓전에서 종이 딸랑딸랑 울리니까. 나팔 소리는 단순하고 꾸밈이 없습니다. 힘있고 정갈합니다. 하나님이 드시, 들으실 수 있도록 크게 기도를 불어 올리면 그 기도가 하늘에 다 올라간다라는 뜻이거든요. 기도도 올라갑니다. 향기도 올라가고 연기도 올라갑니다. 나팔을 크게 부는 것은 백성들에 대한 신호이기도 하지만 그리하면 들으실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이거든요. 하나님이 내 기도 들으시냐 안 들으시냐, 그건 천만의 말씀이죠. 향기가 올라가고 나팔 소리라니까요. 하나님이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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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억울한 일 가지고 있지 말고, 원통한 일 가지고 있지 말고, 마음의 아픔 가지고 있지 말고, 안 풀리는 모든 난제들 가지고 있지 말고 나팔을 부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가 향기롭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의 자존심, 기도의 상처를 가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통성기도할 때 생각 속에는 하나님께 나팔을 분다, 은나팔을 분다, 백이십칠 데시벨보다 더 높이 하늘 보좌에 닿는 그 소리를 울린다. 그런 힘 있는 부르짖음으로 짧게라도 길게라도 정말로 여러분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 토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단 그렇게 되면 심리적으로라도 마음의 평안함을 느끼죠. 속 시원함을 느끼죠. 아니, 산 정상에 가서 남 욕해도 편안한데요, 야호해도 편안한데 오늘 막혀있던 모든 것을 뚫는다는 마음으로 주여 부르짖고 나팔을 불고 하나님 보좌 앞에 완전히 뚫고 올라가도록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잖아요. 그 어떤 난공불락의 요새도 돌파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억지로 힘주는 거 아닙니다. 기도는 뭐냐? 향기입니다. 기도는 나팔입니다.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대적을 치시고 영적인 승리가 일어나고 하늘 군대가 동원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죠. 혹시 나의 여리고다 싶은 거, 그동안 안 풀렸던 모든 문제들을 오늘 완전히 뚫고 나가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귀머거리도 아니고요. 시편에 보면 눈을 지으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겠냐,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겠냐. 오늘 나팔 소리를 하나님이 안 들으실 수가 없죠. 구약은 예언이잖아요. 우리 신앙생활에 관계된 모든 것들이 상징적으로 다 들어있습니다. 나팔 소리가 기도고, 막 모세가 지팡이로 딱 내밀 때 그 지팡이가 십자가고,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하늘로 쳐들었고 아론과 훌이 손을 잡은 그, 그 모습도 기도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향기를 받으시고 나팔 소리를 들으시고 세 번째 응답하시는 여호와. 계시록 사 장 오 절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어디로부터 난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번개와 음, 음성과 우레소리는요, 하나님의 나타나심, 하나님의 현현을 말하죠. 시내산에 하나님이 번개로, 음성으로, 우레소리로, 구름으로 나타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 우리가 향기로운 기도를 드리고 나팔 소리를 불 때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이 현현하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딱 보세요. 기도 응답이 얼마나 과학적이면서 은혜롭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협력해서 역사하는 장면. 우리가 이 땅에서 누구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누가 받으십니까? 성부 하나님이 딱 받죠. 누가 역사하십니까? 성령이 역사한다니까요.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는 게 기도예요. 그 기도가 향기고 나팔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기도하는데 이 기도가 보좌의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 상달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 다섯 가지 힘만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이때 뭐가 살아납니까? 정말 기도하는 사람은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살아나고 나의 인격의 실체인 지정의와 모든 감정의 영역인 깊은 곳인 이 영혼이 살아나고 나의 삶이 에덴으로 완전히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시간 속에 계시고 시간을 초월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공간 속에 계시면서 공간을 초월하시고 전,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것을 정말로 믿고 내가 기도한다면 뭐가 살아납니까? 목회자 살아나고 중직자 살아나고 렘넌트 살아나고 다민족 살아나고 병든 자 살아나고 후대가 살아나고, 이거 정말로 체험하는 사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절대 망대가 되는 겁니다. 확실합니다. 저는 심방을 다닐 때마다 이건 너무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우리 성도님들 산업 현장 두 곳 방문했는데 얼마나 힘을 얻고 은혜를 받고 망대로 세워지는지 몰라요. 이 망대가 절대 망대가 기준입니다. 그렇게 되면 현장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어떤 문제가 발생되는지 상관없습니다. 그분이 누리고 있는 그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역사로 복음의 능력으로 현장이 다 살아나게 됩니다. 이 축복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무리하면 오직 기도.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오직 기도 누립시다. 예, 오직 기도죠. 당연히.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릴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답은 너무 간단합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죠. 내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한다면 영적인 예배가 되는 거예요. 거룩한 산제물로 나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과 영혼은 누구 것입니까? 하나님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 누구 것입니까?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이 건강 가지고 가면 끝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몸과 영혼 불러가면 끝이라니까요. 운동도 열심히 해야 되고 좋은 음식도 먹어야 되지만 그건 두 번째입니다. 진짜는 뭐냐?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주셔야 되고 건강 주셔야 되는 겁니다. 물을 마실 때도 걸어갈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기도잖아요. 기도. 기도 외에는 아무것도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경제 하나님의 것이죠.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서 내 것이다. 그 완전히 착각이죠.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밤에 우리 경제 다 가져가면 뭐 거지가 되는 거죠. 그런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요, 십일조 너무 은혜입니다. 전부 다 내놔라 해야 되는데 십분의 일만 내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면서 십분의 일만 받아놔놓고, 야, 너는 너의 모든 것을 내게 바쳤구나. 하늘의 복을 너에게 주겠다 이거잖아요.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감사의 예물인데, 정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헌금할 때 액수가 중요한 거 아닙니다. 정말로 마음을 담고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 것입니다. 돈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 번제를 드리는 겁니다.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축복을 지금부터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누구 것입니까? 하나님이 시간을 주셨고 하나님이 삶을 주셨죠. 그런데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입니까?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 또 수요일, 금요일 나와서 예배 드려라. 그렇게 작은 헌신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는데 하나님은 너의 삶을 나에게 다 줬구나. 하나님이 우리 삶을 형통케 하시고 우리의 삶에 성공 주시고 전도가 되게 하는 것이죠. 하나하나 따지면 전부 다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기도입니다. 오직 기도 속에서 거룩한 산제물로 드릴 수 있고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최근에 우리 교회 이제 보면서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게 느껴져요. 제가 준비된 메시지가 있지만 오늘도 나오기 전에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설교를 준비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여러 가지를 준비했지만 하나님이 이 자리에서 직접 설교자가 되지 않으면 나는 거짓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한 단어 한 단어 주시는데 이제 하나님이 우리 교회 예배 회복 속으로 완전히 이끌어 주시고 정말 우리 교회 좀 부족했던 모든 부분들을 다 채워주시면서 세계 살리는 역사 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상황을 보고 여러분 볼 때 안 되는 부분들은 지금 꼭 필요한 시간표잖아요. 지금 꼭 필요한 시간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필요한 시간표이기 때문에 감사하면서 감당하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것을 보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일을 하면 내가 일하는 거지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는 걸 보게 되는 겁니다. 패트릭 존스턴이라는 목사님이 한 말씀, 제가 수요 예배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런 모든 것들을 확인하면서 응답받는 증인 되시기 바랍니다. 제발 제발 하나님은 나의 이 누추한 기도, 이런 사소한 기도를 들으시느냐? 아닙니다. 예수님의 공로, 그 이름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는 향기로운 냄새로 하나님이 흠향하십니다. 내가 정말 부르짖는 그 기도는 하나님의 보호자를 뚫고 올라가는 그 나팔 소리와 같이 하나님께 상달됩니다. 단 하나라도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오늘 하늘과 땅이 교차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자리에 뚫고 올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응답을 체험하고 현장 살리는 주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